지난 십칠 일부터 십구 일까지 많은 학우들의 기대 속에 진행된 비룡제가 마무리됐습니다. 그러나 이번 비룡제 진행 과정엔 잡음이 잇따랐습니다. 행사 이전엔 티켓팅 문제가 대두됐습니다. 발권 대기줄이 구호간 너머까지 이어졌으며 새치기가 통제되지 않아 많은 학우가 불편을 겪었습니다. 사전 티켓팅에 대한 불만이 이어지자 총학생회는 온라인 추첨제 티켓팅을 대안으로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티켓 발매 이후 에브리타임에서는 표를 양도하는 글이 대거 올라왔습니다. 이처럼 암표 문제가 대두되자 행사장에서는 팔찌를 배부하고 두 차례에 걸쳐 본인 확인을 하는 등 단속을 진행했습니다. 재학생존에 관심이 높아진 상황에서 주무대 시작 전 재학생존 개방으로 다수의 외부인이 입장해 일각에선 재학생존의 의미가 사라졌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에 총학생회는 추가 입장에서 재학생 여부를 확인해 외부인 입장을 억제했습니다. 이 외에도 축제 일정 협의가 지연돼 학우들은 동아리 행사를 준비하거나 관람하는 데 불편을 겪었습니다.
사실 일주일 전까지도 정확한 시간이랑 일자를 공지를 안 해줘서 좀 이제 듣는 수업까지도 고려해서 일정을 관리했어야 됐는데 그 부분.
한편 음향 장비의 문제로 공연이 중단되는 등 행사가 원활하게 진행되지 못한 것은 아쉬웠던 점으로 꼽힙니다. 많은 학생의 호응 속에 축제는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미숙했던 부분을 보완해 앞으로는 더욱 체계적인 진행 속에 즐길 수 있는 축제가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IBS 전재성 기자였습니다.